안녕하십니까, 인터넷 농부입니다. 컨텐츠를 소개하며 설명했던 주변인의 삶 이야기에 대한 준비를 끝내고 그 첫 번째 영상을 녹화하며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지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 참고로 여기에서 다뤄지는 이야기는 사실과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냥 이런 삶도 있고 저런 인생도 있네 하고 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팩트가 맞고 안 맞고 또 옳고 그르고의 이야기도 아닙니다. 다만 살아온 한토막 인생 이야기일 뿐입니다. 바람이 있다면 이 영상을 통하여 한 가지의 깨우침이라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잘한 것은 잘한 건대로, 못한 것은 못한 대로. 이 이야기의 첫 번째 컨텐츠의 손님은 천안시청 농업기술센터 공무원으로 올해 정년을 앞둔 박상돈 과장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정년을 아쉬워하고 있는 평생 함께한 농부들이 무지 많습니다. 그 농부들이 너무 아쉬워 그분한테 보낸 편지를 우연히 입수하게 되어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음, 그 첫 번째 이야기가 좀 슬픈 이야기인데 뭐 그렇긴 해요. 그렇지만 고민 끝에 어려운 결정을 했습니다. 이 글을 입수한 시기는 봄인데 갑자기 문제가 생겨 오늘에서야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 편지는 천안시 동면 인옥골 버섯농원의 고 이재경님의 편지로부터 시작됩니다.
녹화를 하는 오늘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오일입니다. 지난달 고인으로부터 전화가 왔었는데 천안시 시민체육대회 행사에 참여하여 하모니카 연주를 하게 됐는데 녹화 좀 해달라고 부탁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겠노라고 약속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날 하필 비가 억수로 쏟아져서 행사가 취소되어서 촬영을 못했습니다. 이후 보름이 지나서 시월 십오일 날 또다시 전화가 왔는데 십일월 일일 날 천안 삼거리에서 국제 농기계 박람회가 있는데 그 식전 행사에서 다섯 번째로 참석해서 어, 하모니카 연주를 한다고 그날 또, 어, 녹화를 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꼭 하게 해, 꼭 해드리겠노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달 이십오일 날 저는 고등학교 친구들하고 청산도로 여행을 갔었습니다. 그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는 이십칠일 날 메시지가 들어왔는데 덕분에 상례를 잘 치렀습니다 하는 메시지였습니다. 그 메시지는 시월 이십오일 날 이재경 사장님께서 돌아가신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실을 메시지를 받고 알게 되었습니다. 박람회가 십일월 일일에 있었는데요. 박람회가 있던 날 제가 삼거리에 가지 못했어요. 고인이 없는 행사장 풍경을 카메라에 담을 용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생각 끝에 다음날 삼거리에 가서 텅 빈 무대를 바라보며 무대에서 고인의 멋진 하모니카 연주 모습을 상상으로 보고 왔습니다. 허전한 마음을 주체할 수 없어 집에 돌아와 이제서야 편집을 하게 되었습니다. 편집이 끝나면 첫 번째 얘기를 갖고 농업기술센터의 박상돈 과장을 찾아가고 또 바로 이노골에 이 영상을 갖고 갈 예정입니다. 이 시간을 빌어 어, 고 이재경 사장님의 명복을 빕니다. 고 이재경 사장님이 미리 써뒀던 편지를 제목을 하늘 나라에서 온 편지라고 붙였습니다.
그래서 그 편지는 첫 번째로 다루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고 이재경님의 편지는 존경하는 박상돈 지도자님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글을 쓰는 저는 동면에서 표고버섯 농사를 짓는 이재경입니다. 끝까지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음향기기 사업 등을 하다가 사람을 잘못 만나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을 잃고 지금 동면으로 내려와 새 삶을 살게 된 사연이 있습니다. 표고버섯의 인연은 고향에 내려와 한동안 분노하고 방황하며 세월을 보내고 있을 때 주변 몇 분이 표고버섯을 하면 돈을 벌 수 있다고 하여 시작된 일이며, 지도자님과의 인연은 아무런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버섯을 시작하여 실패하면서 시작된 것 같습니다. 어, 이 양반이 이제 이 년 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 만나던 날을 회상해 보면 평생 잊지 못할 은인을 만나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고향에 와서 첫 번째로 시작한 농사를 실패하고 앞이 막막할 때 문득 농업기술센터가 떠올랐었지요. 그날 바로 표고버섯 원목을 어깨에 메고 자동차도 없던 시기라 시내버스를 타고 목천 신길에서 내려 센터에 도착하여 지도자님을 만나던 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동면에서 그 큰 원목을 메고 그리고 기술센터로 상담하러 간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이야기의 줄거리를 보면 어, 땀을 뻘뻘 흘리고 어, 원목을 메고 온 이재경 씨한테 수건을 주면서 땀을 닦으라고 그렇게 맞이해줘, 반갑게 맞이해 주었네요. 그리고 표고버섯을 해서 성공을 꼭 하고 싶으냐고 물어서 그렇게 하겠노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하라는 대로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겠냐고 해서 그렇게 하겠노라고 또 약속도 했답니다. 그 이후 버섯에 문제가 있어서 연락을 하면 밤낮 없이 그리고 요일도 상관없이 그냥 맨발로 뛰었다고 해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 양반은 원래 농가가 전화를 하면은 그냥 바로 시간 내서 어, 농가를 방문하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주 적극적이고 열정적인 그런 지도자입니다. 박상돈이라는 사람이 원래 그래요.
어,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편지들도 쓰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분이 잘한 일도 있고 공과는 누구한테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그분의 장점을 많이 봤습니다. 어, 이 글에서, 이 편지에서는 또 서운한 점도 있었네요. 어, 잘못을 지적할 때 부모님이 자식을 나무라도 엄청 혼냈다는 거예요. 그때는 약간 섭섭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해준 것이 예, 오늘날 이노코 표고버섯이 품질 좋은 버섯으로 또 고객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버섯으로 태어났고, 또 이재경님가, 이재경님이 행복한 삶의 근원도 다 박상돈 지도자의 그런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예, 그런 덕분으로 오늘에 있게 되었다고 사연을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어, 이분은 농사 이십 년을 하는 동안 인증도 많이 받았고 상도 많이 받은 사람이에요. 어, 제가 이분을 알게 된 지도 꽤 됐네요. 이분은 충청남도 충청북도에서 최초 일 호 유기농 표고버섯 인증을 받은 사람이에요. 일 호입니다. 충청남북도에서 표고버섯, 표고버섯을 하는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분이 일 호예요. 또 대한민국 스타팜 인증농장도 받았고요. 또 스타팜 체험농장도 이곳에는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 강소농으로서 농민상을 비롯한 각종 수상 경력이 있는 분입니다. 참 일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박상돈 과장과 함께 비타민 디 투 증진기기 개발에 참여하여서 각종 샘플 등을 제공해주고 뒷바라지를 하는 등 하여서 직능개발 특허 취득하는데 함께 연구한 성과도 있습니다. 고 이재경님은 나에게 있어서도 특별한 분이었습니다. 이천칠 년 천안시가 이천구 년 국제식품 엑스포를 준비하면서 저탄소 녹색성장 동력을 생성한다 하여 친환경 농가를 박상돈 과장으로부터 소개받게 됐는데 그것이 인연이 돼서 오늘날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분은 천구백오십 년생인데 인터넷 마케팅도 잘했습니다. 제가 카페 활동을 하는 방법, 블로그 운영을 가르쳐주면 그렇게 잘해주었었어요. 그리고 컴퓨터도 컴맹이신데 사진을 찍는 법, 동영상을 촬영하는 법, 또 편집하는 것 등을 가르쳐주면 바로 척척 해낸 그런 분이에요. 아주 대단합니다. 그분이 이런 모습을 저는 가끔 인옥거리 가서 봐요. 참 낭만적이기도 합니다. 이분이 일하는 모습을 보면 무거운 참나무 원목을, 그것도 물에 젖으면 더 무겁죠. 원목을 쓰러뜨리고 세우는 힘든 일을 엄청 합니다. 원목을 하는 표고버섯 농장들은 정말 실감할 거예요. 힘이 무지 들어요. 그러면 잠깐 쉴 때 주머니에서 하모니카를 꺼내서 붑니다. 젊어서 한때 가수 조용필 씨 음향 설치를 담당했었다는 그는 모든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아름다운 하모니카 노랫소리로 달래곤 했다고 해요. 하늘에서 보내온 편지는 존경하는 박상돈 과장님, 섭섭하지만 정년을 축하하고 늘 건강하길 바란다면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로 끝을 맺습니다. 이제 하늘에서 온 편지를 다 읽었네요. 끝으로 이재경님의 하모니카 연주 소리를 함께 들으면서 그 첫 번째 주변인의 삶 이야기를 끝을 맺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빌며 여러분들의 만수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